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3년 7월 10일 오늘은 센티넬 프로토콜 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알아보기 전에 저희 채널 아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해주신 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채널 지금 정보 공유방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아직 정보 공유방에서 수익 자료들 못 받아보고 계시는 분들 꼭 들어오셔서 자료랑 받아보시기 바라겠고요. 1대1로 문의를 주시면 투자 교육 강의도 제공을 해드리고 트레이딩 교재도 지급을 해드리고 거래 수수료도 99% 환급을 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보 공유방 말고 관점 공유방도 이렇게 안내를 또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10% 그리고 17% 이렇게 지금 수익을 또 실현을 한 상황입니다. 오셔가지고 많은 도움 편하게 얻어가시기를 바랄게요. 센티넬 프로토콜 코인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티넬 프로토콜 업비트에서 거래량 지금 상위로 있는 종목이고 현재 가격은 80원 정도 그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을 좀 보면 코인게코는 246억, 코인마켓캡은 365억으로 좀 갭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이 부분 좀 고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면은 센티넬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가상자산 회사인 가상자산 보안회사죠. 웁살라 시큐리티의 자체적인 토큰이에요. 그게 센티넬 프로토콜입니다. 사용자 및 보안 전문가들이 집단지성 방식으로 위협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가지고 어떤 개발자 몇 명이서 이 보안회사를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이든 개인이든 할 거 없이 각자의 집단 지성으로 이런 부분에서 뭐가 잘 됐니 잘못된 일을 이제 피드백을 받아서 그런 집단 지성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보안 솔루션이라고 해요. 특히나 이제 특징은 인공지능 AI 머신러닝 기술을 이용을 해서 계속 배워나간다라는 거죠. 암호화폐 지갑 주소의 거래 흐름과 패턴을 분석을 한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상거래나 이런 거를 감지를 하면 해킹이나 스팸, 사기 사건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끔 솔루션을 제공을 해준다고 해요. 그러면서 센티넬 프로토콜 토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프로토콜 생성에 기여한 개인과 기업에게 보상 용도로 지급이 되는 게 바로 이 센티넬 프로토콜 토큰이 되겠습니다. 이 웁살라 시큐리티 같은 경우는 지금 센티넬 포털이라는 AML 솔루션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AML 같은 경우는 자금 세탁 방지 기구가 FATF라는 자금 세탁 방지 국제기구가 있습니다. 여기 조항에 따라서 암호화폐 관련 사업을 하는 이제 암호화폐 관련 사업을 하는 기업은 모두 권고안을 따라야 되는데 그 권고안이 이 AML이라고 불리는 자금 세탁 방지를 해야만 한다라고 합니다. 지금 이 AML 솔루션을 포함하고 있어요. 이 웁살라 시큐리티에서 파는 그 센티넬 포털이라는 솔루션이 AML 솔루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인 관련 기업들은 자금 세탁 방지를 해야만 한다라는 조항이 있어요. FATF에. 그렇기 때문에 삼성, 블록체인 지갑, 코다, 국민은행이 만든 디지털 자산 수탁 서비스 업체 코다, 클레이튼, 카카오 계열사, 그라운드X의 퍼블릭 블록체인 플랫폼이죠. 핀테크 다날 페이코인이죠. 이제 이러한 국내 코인 관련 기업들은 전부 다 옵살라 시큐리티의 이러한 솔루션을 이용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굵직한 솔루션을 모두 사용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이제 최근에 조금 올랐었죠. 센티넬 프로토콜이 최근에 조금 오름세를 보여줬는데, 이유는 사실 이 센티넬 프로토콜 자체에 대한 어떤 이슈라기보다는 비트코인이 주말 동안 좀 빠지면서 dominance도 조금 빠졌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빠져나간 그런 물량이 알트코인으로서의 수급으로 좀 들어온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비교적 시총이 조금 저렴한 센티넬 프로토콜에서 조금 이렇게 눈에 보일 만한 시세를 준 것으로 확인이 좀 되고 있고요. 역시나 그냥 일반적인 순환 펌핑으로 인한 상승이었기 때문에 다시 제자리를 좀 찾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센티넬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거의 다 국내에서 거래가 되는 완전히 김치코인의 끝판왕 코인이라고 불려요. 근데 코인 전망 자체가 엄청 나쁘다? 그렇게는 좀 보기가 어렵습니다. 일단 한번 장기적인 시야를 좀 본다고 하면 이 블록체인 기술이랑 보안 분야의 접목이 이루어진 그런 코인이에요. 그런 코인이라서 더 많은 기업들이, 더 많은 국내 가상자산 기업들이 이 센티넬 프로토콜을 이용할 것이라고 보입니다. 국내외에. 그리고 FATF 권고안을 준수하면서 디지털 자산 자금 세탁 방지 솔루션까지 갖추고 있는 이제 그런 기업은 이 옵살라 시큐리티밖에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 여기에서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진출까지 하게 된다라면 더 큰 호재로서 작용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AI를 접목한 코인인데 최근에 또 AI에 대한 관심과 수요가 좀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 센티넬 프로토콜에 대한 그런 비전도 조금 더 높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러한 호재성 내용들에서도 뭐 기사로 뭐가 나오고 하더라도 딱히 그 내용에 맞춰서 큰 상승을 보여주지는 않았던 그런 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활동인지 아닌지를 조금 체크를 하면서 진입해 볼 그럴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코인 짧게 보자면은 특별한 내러티브가 없는 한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덤핑이나 덤핑만 일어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시총은 좀 낮은 편이기 때문에 전체 거래가 지금 업비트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시세적인 부분에서 약간의 조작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일단 그렇게 조금 체크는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정말 장기적으로 이 코인에 대한 비전을 보고 사신다 라고 하면은 사실 그 부분까지 막기는 좀 어렵겠습니다. 괜찮은 비전은 가지고 있는 코인인데 현재는 직접적인 상승 이슈는 없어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 장기적으로 보유하실 분이라면 일부 물량 정도는 한번 보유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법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 저희는 또 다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감사합니다.